봉화 광산 매몰 사고가 발생한 지 나흘째인 오늘도 현장에서는 발파를 해가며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동안 단단한 암반층 때문에 사고 현장 접근에 애를 먹었는데 오늘 오후 이 지점을 통과하면서 구조 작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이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대한 암석 밑으로 작은 돌들이 보입니다. 진입로 확보를 위한 발파 작업으로 잘게 깨진 조각들입니다. 그동안 사고 현장 진입을 어렵게 만든 수평거리 사십오 미터 단단한 암반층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이 암석들 사이 오른쪽으로 높이와 폭이 각각 이 점 일 미터 크기인 갱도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구조당국이 이 차 진입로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제부터 속이 뚫려있는 구조라 사고 현장까지 진입하는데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이 구간을 지나면 난이도가 중, 중 정도로 해서 어, 이쪽, 이 앞에 이, 이거보다는 좀 수월하게 좀 들어갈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갱도 입구로부터 작업자 두 명이 고립된 지점까지는 약 백 미터 남짓입니다. 이 구간은 사, 오 년 전까지 채굴 작업으로 사용했던 레일이 길게 깔려 있습니다. 구조당국은 이 레일을 이용해 구조 작업을 펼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갱도 입구부터 기존 레일까지 끊긴 구간 팔 미터 정도를 다시 잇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다만 구조당국은 기존의 레일 구간 곳곳에 토사 붕괴가 있을 수 있어 구조 예상 시점을 단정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쪽 레일 상황은 좋다고 말씀하시니까 일단은 어려운 구간도 지났고 해서 저는 이제 앞으로 좀 속도가 붙지 않을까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구조당국은 시추 장비 두 대를 더 투입해 작업자들이 고립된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로 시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 고립된 작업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통신선을 연결할 계획입니다. 구조당국은 지하 통로를 통해 산소가 유입되고 있어 작업자들의 생존 가능성이 여전히 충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민입니다.